저 오늘 생일이에요. 그래서 생일 기념으로 오렌지 염색을 하려고 하는데 생일 기념은 아니고 하고 싶었는데 생일을 하게 된. 그래서 화장도 <clears throat> 오렌지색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오렌지색이 없네요. 그러면은 약간 레드빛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오늘 친언니를 만나기로 해가지고 바빠요. 짠! 이렇게 화장을 끝냈고 아무리 찾아도 오렌지색이 없어서 그냥 블러셔를 눈에 발라줬습니다. 뭐라도 먹고 가려고 했는데 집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키캣 먹고 가겠습니다. 이사 준비하느라고 집이 아주 엉망진창이에요. 짠! 어때요? <laughs> 생각보다 아주 아주 잘 나왔습니다.
<laughs> 아니, 오늘은 누구 만날게요 해야지.
오늘은 누구 만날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전지현입니다.
아, 자칭타칭 전지현 씨.
네, 타칭이에요. 그리고 저는 셀카.
아, 또 시작됐다. 카리나 라이팅.
<laughs> 카리나 라이팅.
<laughs> 꽤 많이 라이팅 당하고 있거든요, 저 지금.
그러면요, 카리나 라이팅 많이 했어요.
지금 전지현 라이팅 이미 당했고.
오이 오이. 어떡해요? 여기 깨졌어요.
<laughs> 쌀알 같아.
어떡해? 너무 신경 쓰여. 어떡해?
그니까 좀 신경 쓰인다.
너무 많이 신경 쓰이는데? 어떡해?
그 필름이라 다행이다. 아니었어 봐.
그니까.
생폰이었어. 응.
이거 그냥 가면 되나?
응. 안녕.
안녕. 냐미.
잘 먹겠습니다.
귀여워 우리.
<laughs>
야!
3, 2, 1. 이거 귀여웠어.
이거?
이것도 귀엽고.
이거 귀여워.
그래?
나 이것도 하고 싶어.
그래? 이것도 귀엽고 이것도 귀엽고.
그니까. 야! 짜자잔!
와, 근데 색깔이 진짜 미쳤다.
그니까.
내 눈, 속눈썹. 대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쥬쥬소 생일 축하합니다.
제 손 뵐게요.
네.
<laughs> 언니 너무 귀엽다.
귀여워. 다시 해. 참 봐봐.
이거 갖다 드리고 올게요. 언니 계속 찍히고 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이거부터 먹어보자. 다 구하지 맞나?
아.
<laughs> 언니 계속 그렇게 꽃받침해. <laughs> 귀여워. 맛있어? 맛있어? 초코가 맛없기 힘든데.
한약! 아, 초코가 아니라 약맛 나.
그냥 먹어볼게. 잘 섞었어?
섞어요.
이게 뭐야?
초코 맛이 안 나지?
응.
약맛 나지 않아?
초코향 살짝 스쳐 지나가는데? 그릇을 포장해요. 오, 신문지 냄새. 오랜만이다.
냄새 좋지 않아? 오랜만에 맡으니까.
응.
끝인데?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잠시 후 40km 신호 위반 과속
근데 자기는 이미 그분한테 정이 들어버렸대. 그래서 정이 많은 사람이야. 그래서 한 번에 못 보내겠다고. 그래서 그분한테 얘기를 할 멋있는 사람 한 번.
그니까.
아예 나
<laughs> 귀엽다.
저희 집은 저희 집은 굉장히 힙한 집이에요.
<laughs> 힙하지 않아요. 굉장히 아기자기해요.
참 예쁘죠? 나나나나나나나.
날 좋아한다고.
무빙 무빙. 에이. 내가 자체 무빙 쳤어.
맞아, 삐져 못 가니까 다 대부분.
어? 집 존나 예뻐.
택배야 온 거야?
응. 내가 시킨 건데 3주 전에 왔는데 지금 뜯었어.
응.
옷 정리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해가지고.
아니 얼마나 바빴으면.
<laughs> 아니, 얼굴 뭐야?
내 얼굴? 왜? <laughs> 야, 사람 얼굴밖에 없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얘를 이렇게 끼워요.
응. 어, 오.
오. 아, 1단이다. 좋은데?
응.
대박.
언니야 거는 여기 있어. 이건 언니 거.
어, 고마워.
아니, 언니가 혹시 여기 살아?
보영아, 나 혹시 여기 사니? <laughs> 나 혹시 여기 살아?
살아.
어.